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책 126쪽부터 129쪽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자고 했어요. 이 겉넓이는 선생님이 이번 단원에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는데 얘는 뭘 떠올리면 되냐면 포장을 하는 걸 떠올리면 됩니다. 포장. 물건을 포장하는 거 있죠? 그러면 이 포장하는 거를 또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뭐냐면 펼친 그림, 전개도가 되는 겁니다. 전개도. 그럼 우리가 지난 2단원에서 각기둥과 각뿔에서 직육면체의 전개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쵸? 그 부분을 잘 떠올리면서 학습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와 나 상자가 있는데요. 겉넓이가 어떤 게 더 큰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겉넓이란 뭐라고 얘기했어요? 물체 겉면의 넓이. 그 물체 겉면을 다른 말로 물체 겉면을 감싼다. 그럼 뭐예요? 포장이란 얘기죠. 포장. 물체의 겉면을 감싼다. 그럼 포장지의 넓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직육면체의 겉넓이는 직육면체의 여섯 면의 넓이 합을 뜻하겠네요. 당연하죠. 한 면이라도 포장이 안 되면 선물이 아니니까요. 자, 그럼 첫 번째 가와 나의 부피를 구해보세요. 그럼 가는 어떻게 구합니까? 가로 부피예요. 지금은 가로 9cm, 세로 8cm, 높이 5cm 하면 얼마입니까? 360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오죠. 나는 어떻게 돼요? 나 가로 6cm, 세로 6cm, 높이 10cm죠. 얼마입니까? 곱하면 360이네요. 그러면 가와 나의 부피는 어때요? 같네요. 그럼 부피가 같다고 이제 여러분 물음이 생겨야겠죠. 물음표. 그럼 부피가 같다고 해서 겉넓이도 같을까? 라는 물음이 생기겠죠. 그리고 눈으로 봤을 때 어느 게 더 작아 보여요? 또는 어떤 게 더 커 보이나요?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그럼 여러분 마음대로 이 부분을 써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 겉넓이를 구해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한번 전개도를 펼쳐가지고 전개도를 그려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게 127쪽에 있고요. 가의 넓이를 한번 펼쳐봤어요. 펼친 그림으로. 그러면 가의 전개도가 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부분이 뭐가 될까요? 요 미음이랑 똑같겠죠. 미음. 그럼 총 면이 몇 개입니까? 6개죠? 그럼 요 부분은 뭘 뜻할까요? 그렇죠. 여기 디귿, 디귿, 니은의 요 부분이죠. 여기는 몇 센치가 되는 거예요? 5cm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이 6개 다음에 다 더하면 되겠네. 기역부터 비읍까지 6개 다 더하면 되겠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얘는 한 차원 더 나갔죠. 왜 더 나갔을까요? 아, 우리는 지난 2단원에서 직육면체 또는 각기둥에서 마주보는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고 합동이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럼 기역하고 뭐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비읍하고 똑같고, 그죠? 그 다음에 미음하고 뭐랑 똑같아요? 뭐가 마주봐요? 뭐가 밑면이 될 수 있나요? 디귿하고 똑같죠. 그쵸? 그 다음에 니은하고 뭐가 마주봐요? 리을하고 마주보죠. 아, 그러면 더 간단해졌네요. 원래는 6개여야 되는데 지금은 동그라미, 별표, 세모 요 3개로 바뀌었네요. 그죠? 그런데 이런 게 몇 개씩 있어요? 2개씩 있죠. 그럼 이 넓이들을 더해가지고 동그라미, 세모, 별표 이 넓이를 더해가지고 몇 배를 해주면 돼요? 2배를 해주면 되겠네요. 이 여자아이가 이야기한 게 요 뜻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실제로 이걸 구해보자는 얘기예요. 그럼 기역은 어떻게 구합니까? 기역의 넓이는? 기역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그렇죠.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9 곱하기 8. 니은은요? 여기는 가로가 9고 세로가 5죠. 5. 9 곱하기 5. 디귿은요? 디귿은요? 여기가 8cm죠. 8. 가로가. 세로가 5cm고 8 곱하기 5. 그죠? 리을은요? 여기가 얼마가 돼요? 9죠. 9. 9 곱하기 5. 맞습니까? 그 다음에 미음은요? 여기가 8이죠. 8. 왜? 여기랑 모서리의 길이 같으니까 8 곱하기 5. 그 다음에 비읍은요? 어떻게 돼요? 여기가 8이고 여기가 9죠. 그럼 9 곱하기 8이 되겠네요. 이해됩니까? 그럼 요게 그 설명이고요. 다 더하면 얼마가 나와요?
14가 나오죠. 그럼 방법 2번은 어떻게 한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동그라미 별표 세모는 어떻게 한 거예요? 동그라미 별표 세모는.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기역이랑 뭐랑 똑같아요? 비읍이랑 똑같죠? 그럼 기역, 비읍 대신 얘를 기역으로 바꿔. 잘 안 보이나요, 눈에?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얘를 기역으로 바꾸고, 그 다음에 미음은 뭐랑 똑같았죠? 미음은 디귿이랑 똑같았죠? 그럼 얘도 디귿으로 바꿔요. 리을은 뭐랑 똑같았나요? 리을은 니은이랑 똑같았죠? 그럼 얘 니은으로 바꿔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기역 두 개 에다가 니은 두 개 에다가 디귿 몇 개입니까? 두 개죠. 맞죠? 기역 하나, 둘, 니은 하나, 둘, 디귿 하나, 둘 이렇게 쓸 수 있죠. 맞습니까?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어요? 기역은 9 곱하기 8 이런 게 두 개 있고요. 더하기 니은은 9 곱하기 5죠? 9 곱하기 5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두 개. 더하기 디귿은요? 8 곱하기 5죠? 8 곱하기 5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두 개. 했더니 몇 개예요? 얼마예요? 314 세제곱미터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지금 겉넓이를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높이가 없습니다. 높이를 안 곱해요. 넓이기 때문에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단위예요. 세제곱이 아닙니다. 부피는 세제곱이고요. 겉넓이는 제곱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더 간단하게 하려면 한번 이렇게 한번 볼게요. 방법 3번이 있을 수 있어요. 방법 3번은 방법 2번과 같은 방법인데요. 기역, 니은, 디귿. 얘도 기역, 니은, 디귿으로 바뀌었죠. 그쵸? 그럼 방법 3번은 이렇게 쓸 수 있죠. 3번. 3번 방법은 기역 더하기 니은, 아이고, 니은 더하기 디귿, 요런 세트가 몇 개 있어요? 두 세트 있죠? 그럼 곱하기 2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해돼요? 그러면 9 곱하기 8 더하기, 그냥 얘는 여러분 대괄호 쓰는 걸 안 배웠기 때문에 9 곱하기 8 하면 얼마예요? 그냥 쓸게요. 9 곱하기 8 72, 니은은 9 곱하기 5 45, 디귿은 8 곱하기 5 40. 이런 걸 다 더해서 몇 배를 한다? 두 배를 한다. 그럼 얼마예요? 157인가요? 그죠? 85에다가 더 72 더하기 157 곱하기 2는 314 제곱 센티미터다. 그래서 방법 1번, 2번, 3번에 대해서 3번으로 한번 해결을 해봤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게 더 편한지 친구들과 이야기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 이번엔 나의 겉넓이를 한번 구해볼 거예요. 자, 나의 겉넓이를 한번 구해본다 라는 거예요. 그럼 근데 이 지금 전개도가 제대로 다 그려져 있습니까? 안 그려져 있습니까? 안 그려져 있죠. 그러면 그려봐야겠네요. 지금 이 부분은 뭐랑 똑같아요? 얘랑 똑같죠? 그럼 얘의 수치를 한번 써보자는 얘기예요. 6cm, 얘도 6cm죠? 높이는 10cm. 그럼 얘는 얼마가 될까요? 6, 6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러분 미안합니다. 이렇게 잘 선분이 잘 안 그어져요, 생각보다. 그럼 얘 마주보는 거 하나 됐고, 그 다음에 뭘 그릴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얘랑 마주보는 거 하나 그려야겠죠. 6cm, 여기도 6cm가 되겠죠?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얘도 6cm입니다. 6cm짜리, 6cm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여기는 접히죠? 그래서 여기는 점선으로 해야 돼. 점선으로.
그다음에 여기도 6cm. 그 다음에 얘랑 마주 보는 거 해야겠죠. 마주 보는 거 6cm, 10cm 똑같습니다. 그럼 얘도 1, 2, 3, 4, 5, 6. 그 다음 얘는 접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실선으로, 얘도 1, 2, 3, 4, 5, 6 이렇게 실선으로 되겠죠. 그럼 얘는 얘랑 똑같고요. 그 다음 얘는 얘랑 똑같고 얘는 얘랑 똑같게 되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겉넓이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고 겉넓이를 구해보세요. 방법 앞에서 세 가지 했죠. 세 가지. 1번 방법 그냥 구한 거예요. 하나씩. 그럼 뭐예요? 별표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이렇게 한 거죠? 맞습니까? 뭐라고 쓸 수 있어요? 1번 방법은 여러분 선생님 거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저 전개도 지금 선생님 화면에 보이지 않지만 위에서 여러분이 만든 그 전개도 수치를 써 넣은 전개도를 보면서 각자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6 곱하기 6 에다가 뭐 곱하기 뭐? 6 곱하기 6 에다가 또 6 곱하기 10 에다가 6 곱하기 10 에다가 6 곱하기 10 에다가 6 곱하기 10을 더해주면 되겠죠. 얼마예요? 312 제곱 센티미터. 이해됩니까? 이게 아까로 따지면 뭐 기역, 그 다음에 비읍. 아까 이전 페이지 210쪽으로 따지면 얘가 기역이고요. 얘가 비읍이고, 얘가 뭐 니은이고요. 얘가 리을이고요. 얘가 디귿이고, 얘가 미음이고, 이런 형식이 되는 거예요. 아까 걸로 따지면. 아니면 여기도 이렇게 써보면 되겠죠. 여기도 이렇게 써보면 돼요. 기역, 얘가 비읍, 얘가 니은. 아까 니은하고 뭐였죠? 리을이었죠? 그럼 얘가 리을. 그 다음에 얘가 디귿, 얘가 미음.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방법 1번처럼 할 수 있겠죠? 근데 해봤더니 방법 2번 기역이 얘가 비읍이랑 기역이랑 똑같죠? 그 다음에 리을이 니은이랑 똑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미음이 디귿이랑 똑같아. 그럼 기역 2개, 니은 2개, 디귿 2개란 얘기죠? 그래서 기역 2개, 6 곱하기 6 2개. 그 다음에 니은 6 곱하기 10 2개. 그 다음에 디귿 6 곱하기 10 2개. 이 세 개를 더해준다. 됩니까? 그럼 얼마요? 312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이해됩니까? 근데 얘는 좀 특수한 경우예요. 지금 보면 얘네들이 다 똑같죠? 6 곱하기 10이 다 똑같아. 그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뭐 기역은 다르니까 그냥 쭉 쓰고요. 6 곱하기 6 두 개에다가 6 곱하기 10이 몇 개 있어요? 4개 있잖아요. 곱하기 4. 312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이해됩니까? 이건 3번이라고 하면 3번이라고 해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4번 같은 경우는 아까 했죠. 기역, 니은, 디귿이 몇 번씩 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더한 게 두 개씩 있어요. 그럼 기역 6 곱하기 6이니까 36. 니은 얼마요? 6 곱하기 10이니까 60. 디귿 얼마예요? 6 곱하기 10이니까 60. 이런 게 몇 세트 있어요? 두 세트 있다. 그러면은 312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다양한 형식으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그 밑에 친구들의 방법과 비교해보고 어떤 방법이 더 간편한지 말해보세요. 뭐 이거는 뭐 알아서 쓰면 될 것 같고요. 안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가와 나중에서 겉넓이가 더 작은 거. 아까는 얼마였어요? 아까는 314였고 얘는 310이네요. 그럼 어떤 게 더 작아요? 나가 더 작다. 이해됩니까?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할 때는 뭘 생각하면 쉽냐면요.
직육면체는 똑같은 면이 두 개씩 있잖아요. 그러니까 직육면체 겉넓이를 구할 때는 면 3개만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돼요. 면 3개. 어떤 거 있어요? 요거 하나 있죠, 요거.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요? 요거 하나 있죠, 요거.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어요? 요거 하나 있죠. 이 면 3개만 구해가지고 곱하기 2를 하면 돼. 이해되나요? 다시 면 3개. 첫 번째 면은 여기서 봤을 때 밑면이 되겠죠. 요거 하나. 그죠? 그 다음에 둘. 그 다음에 셋. 요거를 3개를 구해가지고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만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밑면 6 곱하기 6, 36. 1번이 되겠죠. 1번. 그 다음에 여기 옆면 2번. 2번은 6 곱하기 10, 60. 그 다음에 여기 제일 앞에 있는 거 3번. 그럼 얘도 6 곱하기 10이 되겠죠. 60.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는 거죠. 그러면 120, 156 곱하기 2니까 312가 된다. 단위는 제곱센티미터고요. 이해됩니까? 네. 그 면 3개에다가 똑같은 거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 그럼 아까 거에도 한번 적용해 볼까요? 면 3개. 기역, 니은, 디귿이죠? 기역 얼마예요? 9 곱하기 8. 9 곱하기 8. 에다가 니은 9 곱하기 5죠. 9 곱하기 5 에다가 디귿 8 곱하기 5죠? 8 곱하기 5를 다 더한 다음에 똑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 그러면 72, 45, 40. 더하면 얼마입니까? 157이죠? 157 곱하기 2. 그럼 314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직육면체 다시 정리를 하면 직육면체 겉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아이고, 너무 잘 안 보이죠? 이 화면을 확대해가지고 직육면체의 겉 넓이는 면 몇 개? 면 3개 곱하기 2다. 이것만 알면 돼요. 그럼 정육면체는 어떻게 구했어요? 정육면체 면 몇 개가 똑같아요? 6개가 똑같죠? 그럼 면 6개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 면이 한 변의 길이가 똑같잖아요. 그죠? 그럼 똑같은 거 6개 곱해주면 된다. 그럼 그게 여기 129쪽에 있는 겁니다. 4번 정육면체 겉넓이 구하는 방법 알아봅시다. 식으로 나타내고 겉넓이 구해보세요. 뭐라고 하면 돼요? 지금 요런 게 몇 개 있어요? 6개 있죠? 그럼 쟤는 한 변의 길이가 2, 여기도 2잖아요. 그죠? 뭐라고 쓰면 돼요? 2cm 곱하기 2cm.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6개. 그럼 24 제곱센티미터다. 이해되죠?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8cm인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그 한 면에 면 곱하기 6이라고 했죠? 그럼 한 면이 얼마예요? 8cm 곱하기 8cm죠. 몇 개 있어요? 이런 게 6개 있다. 얼마입니까? 384 제곱센티미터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정육면체의 겉넓이 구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뭐예요? 똑같은 면이 6개 있으니까 한 면의 넓이 곱하기 6이죠. 그쵸? 그럼 그거를 식으로 쓰라고 하면 한 면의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 그 가로가 한 모서리의 길이죠. 그럼 또 세로도 한 모서리의 길이가 되죠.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6개. 그래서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는 면 곱하기 6이라고 외우는 게 더 좋아요. 그럼 가와 나중에서 겉넓이가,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이런 문제 풀 때는 뭘 구하라는지 잘 봐야 돼요. 겉넓이인지 부피인지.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면 3개, 아이고, 얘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면 3개 곱하기 2. 맞아? 맞아요? 면 3개 곱하기 얘는 면 몇 개? 6개. 그럼 얘 해봅시다. 면 3개. 자, 우선은 8 곱하기, 10 곱하기 8 하나 있죠? 그 다음에 8 곱하기 3도 있고 10 곱하기 3도 있습니다. 10 곱하기 8 더하기 8 곱하기 3 더하기 10 곱하기 3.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2개. 얼마입니까? 얼마 나와요? 268 제곱 센티미터 나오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나는 면 6개, 한 면이 얼마예요? 7 곱하기 7cm죠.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6개. 그럼 49 곱하기 6이니까 200, 아이고, 49 곱하기 6이니까 294 제곱 센티미터. 그럼 어떤 게 더 커요? 나가 더 크다. 자, 그 다음에 이 정육면체의 넓이 구할 때 쉽게 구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자, 여기 숫자가 몇 개 나와 있습니까? 총? 3개죠. 하나, 둘, 3개죠. 숫자 3개를 2개씩 짝져가지고 곱한 다음에 2를 하면 돼요. 곱하기 2를 하면 돼요. 2개씩 짝져봅시다. 10이랑 8이랑 곱해서 짝짓고, 하나씩 짝짓고, 10이랑 8이랑, 8이랑 3이랑 짝짓고, 3이랑 10이랑 짝짓고, 에다가 곱하기 2. 다시요. 10이랑 8이랑 하나 짝. 그럼 80 나오죠? 8이랑 3이랑 하나 짝. 24 나오죠? 3이랑 10이랑 하나 짝. 30 나오죠? 다 더해서 134가 나올 겁니다. 그런 게 몇 개씩 있어요? 2개 곱하기 2. 134 곱하기 2 하면 268이 나오는 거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직육면체의 부피는 치수가 가로 세로 높이니까 3개가 있을 거예요. 그럼 3개를 2개씩 짝져요. 하나, 예, 10이랑 8이랑 하나 짝짓고, 그럼 하나 나오죠? 8이랑 3이랑 하나 짝짓고, 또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마지막은 3이랑 10이랑 짝져요. 그래서 곱해. 그런 게 몇 세트 있어요? 2개씩 있으니까 곱하기 2를 하면 됩니다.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수학 익힘책 86쪽부터 89쪽을 꼭 반드시 지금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스스로 먼저 풀어보기 바랍니다.